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저에게 구매해주신 분들 물품을 이런 식으로 <laughs> 포장을 해서 보여드릴 건데요. 요거는 우편으로 구매를 해주신 아이들이에요. 10,000원이 넘지 않는 아이들로만 이렇게 우선 포장을 해보았고요. 총 13가지, 13개 뭉텅이가 나옵니다. <laughs> 여기서 세 분은 제가 지금 팸이 3개가 있거든요. 제가 운영하는 팸이 거기에서 선착순으로 뽑아서 선물을 드렸는데 거기에 당첨되신 분들이랍니다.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는 혜진님 이렇게 포장 완료했고요. 요거는 내일 전부 다 오랜만에 우체국에 가서 발송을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흐름님 감사드리고요. 혜진님도 감사드려요. 그리고 낑깡님 구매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영은님 감사합니다. 요렇게 같이 보여드릴게요. 그래야 헷갈리지 않을 것 같으니까 요렇게 두고 계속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라라린드 언니 너무너무 고맙고 또 이렇게 푸짐하게 보내줄게. <laughs> 아, 그리고 요런 스티커도 뒤에 하나씩 다 붙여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. 안 붙어있다고 서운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<laughs> 그리고 시은님 구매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요거는 우리 원희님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요거는 태인님 거. 우리 김태인님 구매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재금님도 구매해주셔서 감사드려요. 요거는 마지막으로 제둥님 <laughs> 역시나 마찬가지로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물품이 더 있어서 조금 이렇게 올릴게요. 됐다. <laughs> 이렇게 올리고 계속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팸에서 보내주는 선물인데요. 우리 은정이 빠른 소통 고맙고 우리 나타샤도 빠른 소통 너무 고마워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으로 은수. 은수도 빠른 소통 너무너무 고마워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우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요 아이들 모두 모두 안전하게 받으셨으면 좋겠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또 부지런히 다음 포장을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모두 안녕. 아, 구매하실 분들은요, 밑에 설명란 참고하시면 또 푸짐하게 한가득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시답니다. 안녕.